이곳은 더 프롤로그 필드라는 곳인데요. 레드 컬러 잘못 칠하면 엄청 촌스럽거나 자극적인 느낌이 나오잖아요. 여기는 특히 오늘처럼 화창한 날 가면 내리자마자 잘 왔다라는 느낌을 딱 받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식당은 맛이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가 엄청 중요한 시대죠. 들어가는 입구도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요. 여러분 이제 아주 어린 나이가 아니시라면 그냥 겉으로 볼 때 컬러나 디자인뿐 아니라 자재의 품질이나 질감 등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텐데 여기 정말 잘 돼 있습니다. 들어오면요, 천장이 굉장히 높고요, 창이 엄청 넓게 돼 있는데요. 자연을 통해서 인테리어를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텍사스를 모티브로 한 식당입니다. 바닷가라기보다는 광활한 대지에 엄청나게 좋은 날씨, 그리고 여기 주요 메뉴가 바베큐거든요. 맛있는 바베큐를 먹으면서도 화창한 느낌을 온전하게 느끼게 해주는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저 멀리 보면 유리막으로 된 게 있어요. 그 안에 기관차 모양 같은 게 있습니다. 그게 훈연을 해주는 장치거든요. 저도 신기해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참나무와 사과나무로 열두 시간 동안 훈연을 하는 비비큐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. 저는 저런 장치를 처음 보기도 했고 바베큐가 이렇게 조예가 깊어야 가능한 건지도 잘 몰랐습니다. 저희가 또 얼마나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지 기대하면서 메뉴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다른 나라를 여행 가거나 했을 때 잘 모르는 메뉴에서 직관적으로 찍었을 때 맛있으면 맛있는 곳이잖아요. 저희 부부가 한번 머리를 맞대고 해봤습니다. 쭉 보다 보니까요, 파스타와 리조또 메뉴가 있고 바베큐 메뉴가 있는데 바베큐는 소고기가 두 개, 또 돼지고기가 하나 있습니다. 저희는 두 사람이 왔기 때문에 세트 메뉴로 시켰습니다. 여기 보면 이, 삼 인 스페어립 바베큐 세트라고 있는데요. 스페어립은 돼지고기 바베큐고요. 리조또나 파스타 중에 선택을 하고 또 샐러드까지 나오는 메뉴입니다. 상상을 좀 해보지 않겠습니까? 저 정도 가격이고 이, 삼 인이라고 하면 보통은 세 명 먹기에는 조금 부족한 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라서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바베큐가 나오고 리조또나 파스타는 맛있으면 정말 다행이고 그리고 샐러드도 조금 나오겠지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맛과 양이 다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정도였습니다. 저희는 송고 크림 파스타를 선택했는데요. 버섯이 들어간 메뉴인 경우에는 버섯이 상태가 좋고 조리를 잘 할수록 그 향이나 풍미가 엄청나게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기대하면서 시켜봤습니다. 참고로 여기 식기가 나오는데 이 식기 보니까 좀 기억나는 거 있으십니까? 프랑스의 라기올이라는 브랜드의 식기가 엄청 비싸죠. 오십만 원씩 하고 그러는데 라기올은 아닌 것 같고 라기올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통 이런 스타일인 경우에는 손잡이가 플라스틱이어서 정말 중국산인 경우가 많은데 제가 모르는 건지 몰라도 나무로 된 그래도 꽤 고급지고, 또 이런 포크나 수저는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집에 있는 수저나 포크 그립 부분이 엄청 얇잖아요. 그게 실제로 식사할 때는 별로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. 이렇게 나무로 두께를 준 것이 식사할 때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정말 비싼 식당들은 진짜 라기올 집기가 나오는데요. 여기도 이러한 식기까지 신경을 써주셨네요. 가격 생각하면 꽤 만족스러운 세팅이었습니다. 식전빵이 나와서 소스에 찍어서 간단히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로 나온 게 샐러드인데요. 카메라 화각 때문에 별로 안 커 보이지만 양이 꽤 많았고요. 리코타 치즈가 들어간 샐러드였습니다. 이 내용물의 배합도 굉장히 좋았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샐러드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, 이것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풀만 모아가지고 주면 그 물맛 나고 풀맛 나고 조화가 잘 안 이루어져 가지고 맛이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. 샐러드를 먹으면서 느꼈지만 원래 한 가지 음식이 맛있으면 이 가게의 음식은 다 맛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샐러드를 저희가 먹으면서 확신을 갖고 다음 메뉴를 기다릴 수 있었네요. 그 다음 나온 게 송고 크림 파스타가 나왔습니다. 파스타가 이렇게 좀 나올 때 보면 가끔 트러플이 올라간 파스타인 경우에 향이 걸어올 때부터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여기는 트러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버섯 향이 확 올라오더라고요. 이게 이제 서빙을 해주시는 상황이었습니다. 저는 사실 잘 모르지만 정말 잘 조리해서 그런가 가까이 갔을 때의 버섯의 향도 잘 나오고요. 곁들여 먹었을 때도 아주 적절한 식감하고 맛을 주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바베큐 전문점이기 때문에 바베큐 립 하나가 올라가 있네요. 열두 시간 조리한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. 뼈와 분리가 엄청 잘 됩니다. 저는 발라먹는 거 굉장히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편인데 뭐 새우가 됐든 조개가 됐든 홍게가 됐든 발라먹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세상의 절반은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그런 분들까지도 그냥 쏙쏙 바로바로 마치 발라먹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아주 잘 분리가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파스타를 먹어봤는데요. 단지 송로버섯의 향에만 집중한 것이 아니라 크림 파스타 자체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. 그래서 맛있는 크림 파스타와 수준이 높은 바베큐, 또 송고버섯의 향까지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곳의 메인 메뉴인 바베큐가 나왔습니다. 스페어 립 바베큐인데요. 비주얼이 굉장하지 않습니까? 이게 화면상에는 얼마나 커 보이는지 모르는데요. 실제로도 어마어마하게 큰 <laughs> 바베큐가 나옵니다. 사실 저희는 좀 큰일 났다 싶었어요. 그래도 이, 삼 인 정도면 둘이 먹을 수 있겠다 싶었는데 나오는 순간 아, 이거는 다 먹을 수 없는 사이즈구나라는 걸 확신했습니다. 갖가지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고요. 이게 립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뼈들이 가지런히 나열돼 있고요. 그것을 결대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가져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 립이라고 판매하는 곳 중에 혹은 배달시켜서 드시는 곳 중에 이거 뜯어 먹는데 아주 불편한 적 많으시잖아요. 여기는 살짝 이렇게 툭 치면 떨어질 정도로 정말 바베큐도 역시 전문가가 하면 다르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좀 지저분해 보이실 수는 있지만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시면 가까이서 훈연으로 얼마나 겉을 잘 익히고 향을 잘 입히고 또 안쪽은 얼마나 부드럽게 익을 수 있도록 만들어줬는지를 좀 느끼시라고 가까이 찍어봤습니다. 컬러라든지 질감이라든지 식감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. 역시나 저희는 다 먹지 못했습니다. 파스타와 샐러드에 좀 집중을 하고요. 여쭤봤더니 포장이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여기 참 서비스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 친절하게 또 차분하게 대답해 주시고 가능할 만한 거는 전부 수용해 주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삼분의 일 정도 먹고요. 삼분의 이는 포장해서 왔습니다. 이렇게 잘 포장돼 있죠. 아, 그리고 한 가지는 밖에 별관이 있어요. 그래서 저 별관은 단체석인 경우에 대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뭐 적은 손님은 안 되고요. 꽤 많은 인원 이상 이용하셔야 되니까요. 단체 손님 있으시면 저곳에 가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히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단체 모임하시기에 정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꼭 예약하셔야만 가능합니다. 저도 이제 브런치도 한번 먹으러 가봐야 되고 비프도 먹으러 가봐야 되니까 종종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양슐랭 가이드였습니다.